네, 안녕하세요. 3월 19일 토요일, 네, 프로토 게임을 한 장 작성을 해봤습니다. 어제는 야간 축구가 적중이 좀 안 된 관계로 상당히 좀 기분이 안 좋습니다. 지금 첫 번째 게임은 이제 이랜드하고 아산인데, 이게 역대적으로 아산이 이랜드한테는 이제 좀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다가 지금 이랜드 지금 츠바사 선수가 전게임에 이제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용병 선수도 한 명 또 두 명이 퇴장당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이랜드의 지금 전력누수가 이제 주축 선수가 이제 부상 포함해가지고 세 선수가 빠지는데, 이게 무슨 골 넣을 사람이 이게 좀 없을 것 같아서 무승부 0대0 아니면 충남아산의 신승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핸디패를 한번 골라봤고요. 그 다음에 교토상가하고 FC 도쿄는, 교토상가가 물론 지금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데, FC 도쿄가 아무래도 공격적인 측면이나 수비적인 측면이 교토상가보다는 좀 낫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예. 교토상가가 이제 먹히는 팀들이 있고, 안 먹히는 팀들이 있고, 또 교토상가 수비수 한 선수가 또 퇴장당했어요. 그래가지고 교토상가 이제 선수층으로 봤을 때, 그 대체 선수가 이제 나와가지고 수비를 잘할 수 있을지 좀 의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선수층이 두터운 FC 도쿄를 좀 봐야 되지 않겠어요. 교토상가가 초반 돌풍은 일으켰지만 지금 이제 약간 숨고르기 지금 상황이라 지금 이제 오늘 게임에서 아마 교토상가의 방향이 좀 패로 갈지 아니면 승점을 따서 또 선전을 할지 오늘 결정이 날 것 같은데, FC 도쿄가 아무래도 올해는 좀 공격적인 측면이나 수비적인 측면이 좀 안정돼 보인다. 그래서 FC 도쿄, 리그 게임에 지금 충실한 FC 도쿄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. 교토상가가 좀 퇴장 선수도 있고 요번 게임은 좀 한번 한 템포 쉬는 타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. 교토상가는 방법이 없어요. 무승부 작전인데 FC 도쿄가 골을 못 넣으면 무승부 나오는 거고, FC 도쿄가 한 골만 넣어도 교토상가 골을 못 넣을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패를, 교토상가 패를 한번 기재를 해봤고요. 산프이로와 가와사키는 이거 오바 보겠습니다. 오바. 양 팀이 조금 이제 매 경기 이제 골이 두 골씩은 꼬박꼬박 난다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이 한 골도 안 나는 팀도 있거든요. 한 골, 두 골도 안 나는 팀들이 많아요. 싸우면은. 근데 이 두 팀은 한 골씩은 나니까 두 골씩은 꼬박꼬박 최근에 났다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오버 확률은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지금 무승부가 두 번 나와서 요번에 또 좀 어떤 팀이 우위라는 거를 좀 점하는 게임이 될 것 같아서 좀 치열하게 공격이 양 팀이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게 왜 오바를 보냐면 산프이로가 한 골을 넣었을 때 가와사키도 한 골을 넣을 수 있는 이게 좀 실력이 된다는 거죠. 그죠? 이건 오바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6.5배 알아봤고요. 낮게임은 일단 요 6.5배로 일단 승부수를 띄워보겠습니다. 멤버십은 따로. 제가 오늘은 낮 게임 한 게임 하고 야간 게임 한 게임 해가지고 폴더 작성을 잘 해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마치겠고요.
이따가 저녁에 또 축구가 많으니까 99배나 뭐 고배당 폴더를 하나 작성해 보려고 생각 중이니까 이따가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고마비였습니다.